저는 저 한국유통신문에서 나온 저 그 신문사 기자입니다. 어, 그 로컬 푸드에 대해서도 평소에 관심이 많았고 국민 먹거리 정책이 이제까지 무관심, 사각지대에 놓였던 거 많이 알았습니다. 그리고 부농 위주의 정책으로 사실 뭐 농촌에는 그 돈 있는 사람들이 뭐 보증도 많이 타고 많이 돈을 벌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정보가 워낙 공유화되어서 누구나 이제 마음을 먹으면 농사를 지을 수 있고, 특히 그 도시농업 쪽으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이 도시농업이라는 것도 활성화를 해야 되는 그런 시대적 흐름이 왔는데, 이 도시농업과 또 로컬 푸드의 관계, 뭐 그게 좀 평소에 궁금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떤 의견인지 좀 묻고 싶습니다.
도시농업, 도시농업 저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일단 도시농업이 중요한 이유는 어, 도시농업 자체가 아무리 소규모로 진행된다 하더라도 어, 그것을 통해서 느끼는 만족도는 매우 높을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도시 사는 저는요, 국회의원 언제까지 할지 모르지만 하다가 그만두더라도 소 키우면서 얼마든지 행복할 자신이 있어요. 네. 제가 풀 한 포기 뽑으면서도 저는 행복하게 살 자신이 있어요. 이때까지 그렇게 살아왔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도시에서 사는 분들 삶을 이렇게 보면 진짜 <laughs> 뭐 하는, 뭐, 왜 저렇게 살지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죄송한 얘기지만 참 삶이 고달프겠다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적잖이 있어요. 그 삶의 고달픔을 벗어나는, 그러니까 고달픔 말고 좀 더 행복한, 저는 그 도시농업이 하나의 방법을 이렇게 알려줄 수 있는 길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우리 국민들 중 다수는 아직까지 행복이라는 거에 대해서 근본적인 생각을 그 과정을 거치지 않은 분들도 다시 계실 수 있지 않겠나. 우리 삶의 지향은 행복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무엇이 행복한가? 행복한 상태는 어떠한 것인가? 어떻게 우리는 함께 행복할 수 있을 것인가를 중심에 두고 사고하고 나의 삶을 이렇게 편제시켜보는 과정들을, 그게 매우 중요한데, 그 과정을 그렇게 거치지 않았을 수 있다. 우리 국민들이 이, 이, 왜 끊임없이 이렇게 변화 발전해 나가는 과정에서.
그런데 저는 어, 도시농업이 그 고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그렇게 되면 그 과정에서 또 발전하지 않겠는가. 그게 결국은 내 주변 삶과 연계된 부분으로 거기에 어, 이렇게 시야, 시각이 이렇게 돌아갈 수밖에 없는데 그럼 결국 또 그건 로컬 푸드하고도 연계될 거고 좀 그렇게 봅니다. 도시농업 자체가 로컬 푸드하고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 보다도 우리가 삶을 대하는 태도, 삶의 목표, 삶에서 이런 것들을 생각하다가 보면 궁극적으로 글로 갈 수밖에 없지 않겠나. 예, 그 정도로 대답 드릴게요.
네, 저기 한번 예, 질문해 주십시오.
아까 이제 의원님 말씀 중에.